안녕하세요. 흥덕보건소 운동처방사 김성수라고 합니다. 저번에 올려드린 영상 잘 따라하고 계시죠? 네 가지 동작을 더 보여드릴 테니 잘 따라하셔서 건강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첫 번째 동작은 런지라는 동작이고요. 자, 손은 허리 쪽을 잡으시고요. 발은 어깨 넓이로 서서 한쪽 발을 앞쪽으로 보낸 후에 수직으로 떨어지셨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결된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10회씩 3세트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뒷발의 무릎이 바닥에 닿지 않도록 긴장감을 유지한 채로 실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운동입니다. 두 번째 운동은 이지 푸시업이라는 운동이고요. 자, 엎드린 상태에서 팔은 겨드랑이 쪽에 붙이시고요. 발가락을 세우신 상태에서 상체를 그대로 팔을 피면서 올라옵니다. 그리고 엉덩이를 올렸다가 다시 엉덩이부터 내리시고 팔을 천천히 내리시면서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연결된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10회씩 3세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엎드린 상태에서 팔을 펴고 올라오실 때 팔꿈치가 너무 바깥쪽으로 향하지 않고 겨드랑이 쪽에 좀 최대한 붙이셔서 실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운동입니다. W raise라는 운동이고요. 자, 엎드린 상태에서 팔은 머리보다 위쪽으로 위치시키시고 그대로 상체를 올려서 팔을 W자 만든다 생각하시고 팔꿈치를 그대로 옆구리로 찍고 다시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연결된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10회씩 3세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상체를 올릴 때 머리를 너무 높이 드시면 승모근 개입이 많아지기 때문에 최대한 시선은 바닥으로 고정하신 채로 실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운동입니다. 마운틴 클라이머라는 동작이고요. 엎드린 상태에서 손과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린 상태로 한쪽 무릎씩 가슴 쪽으로 당기시면 되겠습니다. 연결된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10회씩 3세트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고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 복부에 힘을 주어 유지한 채로 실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번에 보여드린 영상과 이번에 보여드린 영상은 모두 근력운동에 대한 영상입니다. 근력운동을 열심히 하게 되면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영상으로 여러분들 잘 따라하시면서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